오늘은 라면을 좀 더 건강하게 즐기는 비법 대파 한 줌의 마법을 알려드릴게요. 라면 맛있지만 건강 걱정되시죠? 나트륨 기름진 국물 하지만 포기 못하잖아요. 이럴 땐 대파가 답입니다. 대파는 라면 풍미를 살리고 건강도 챙겨주는 착한 식재료예요. 첫째, 나트륨 섭취는 낮게. 대파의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습니다. 짠맛을 중화시켜주죠. 둘째, 소화 촉진. 대파의 알싸함은 위장 활동을 돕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속 더부룩함 안녕. 셋째, 항산화 효과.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영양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어떻게 활용할까요? 라면 끓일 때 대파를 듬뿍 넣어주세요. 썰어 고명으로 끓는 물에 넣어 파 향을 우려내도 좋습니다. 꿀팁! 흰 부분은 시원한 국물 맛, 파란 부분은 은은한 향을 냅니다. 남은 대파 부위에 따라 활용해보세요. 이제 라면 걱정 없이 즐기세요. 대파 한 줌이 건강한 라면 생활을 책임집니다.